가자. 우리 산책 나왔어요. 병원에 들어온 지 최초로 안 움직여? 겁났나 봐. 자, 가자. 병원에 들어온 지 최초로 그거 안 하고, 마스크 안 하고, 외부에서는 이제 마스크 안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서울에 온 지 수술하고 나서 처음으로 여기 이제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자. 이쪽으로 이렇게 산책을 우리는 느리게 걷자, 걷자, 걷자. 어휴, 어휴, 그래도 여기가 괜찮을 것 같은데? 어디 벤치 있는 데로 한번 가볼까? 우리도? 자, 이쪽으로 해서 저쪽 벤치에 가서 앉아보자. 이걸 아빠가 잡을까? 힘들어? 응. 진아가 아빠 어깨에다 손 얹어. 그렇지. 이렇게 하면 좀 안정적이겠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벤치에 가서 앉아가지고, 아니 저기 한 바퀴 돌고 우리 벤치 가자. 아니 저쪽에도 벤치 있거든. 좀 더 걸어야 돼. 많이 걸어야 된다고 그랬어, 의사 선생님. 저기 벤치 가자. 저기 벤치. 저기 벤치까지만 가자. 아빠 어깨에 손 딱 얹고. 알았지? 어우, 진아가 아빠 어깨에다 손 얹어주니까 아빠가 기분이 좋네. 어? 여기가 옛날에 100년, 대충 한 110년 전에 병원이었대. 오른쪽에 있는 건물이. 한 110년 전쯤에 건물. 병원 건물.
아니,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분수도 틀어놨다. 아빠 오늘 분수 처음 봤다.
아니,
저쪽에.
아, 그래.
저기 소나무, 이쁜 소나무 있는데. 싫어? 힘들어? 그러면 저기 가서 앉아. 저기 소나무. 저기 소나무에 앉으면 분수도 보이고. 예? 너 분수에 곱셈할 줄 알아? 아마도 초등학교 때 배웠지? 그럼 분수의 더하기는 어떻게 해?
몰라.
그 분수를 알아, 몰라? 그래? 분수를 알면 좋은 거지. 자, 이쪽에다가 딱 해가지고 이건 딱 놓고, 딱 놓고 앉아서 분수 구경하자. 앉아봐. 어이구, 됐네. 아이고, 이렇게 해야지. 예쁜 진아가 보이네. 진아야.
아직도 아파? 잠깐만, 이거 좀 뺄까? 편하게? 손 내리고 이제 손 내리고 편하게 내려. 진아야, 의사 선생님 뭐라고 그러셨어? 집에 빨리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목소리를 좀 크게. 목소리를 왜 크게 해야 되냐면 그래야지 기침이 나온대. 걷는 거하고 뭐하고 하라고 그랬어?
가래 뱉으면.
가래 뱉으라고? 그럼 가래 뱉으려면 또 어떻게 해야 돼? 목소리를 크게 하고. 자, 우리 숨 쉬는 거 한번 해볼까? 빨아들일 땐 세게.
여기만 가고 안 갈래.
아, 벌써 힘들어? 그러면 우리 여기 앉아서 숨 쉬는 거 해보고 숨 쉬는 거 연습 많이 하고 가자. 여기 방, 그 건물 안에 있는 공기만 마셔가지고 좀 자연스러운 공기를 마셔야 되기도 하거든, 사람이. 자, 그러면 숨 쉬는 거 하자. 아빠 따라해봐. 들어봐, 이제 아빠 숨 어떻게 쉬는가? 입으로 내뱉는다. 그리고 코로 들이마신다. 빨리. 입을 다무면서. 근데 공 올리고 내리고 할 때는 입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돼. 응? 하지만 바깥에서 우리가 숨쉬기 할 때는 입으로 천천히 내뱉고, 그 다음에 들이마실 때는 코로 빨리 들이마시고. 오케이? 한번 해봐. 근데 숨 들이마실 때는 어디가 나와야 돼? 그치, 배가 나와야 되지? 그럼 다시 한번 해보자. 시작. 이렇게 또 더 해봐. 어? 뭐야? 둘기둘기 비둘기? 비둘기 뭐 줄 걸 뭐 가져올 거 그랬다. 그치? 어. 비둘기 줄 걸 안 가져왔네? 비둘기 먹을 거 주면 여기 막 모여있는데. 따라오는데. 우리 내일은 비둘기 먹을 거 가지고 한번 와볼까? 뛰어? 왜? 왜 뛰어? 어?
밖에 나오니까 기분 좋지 않아? 별로야? 아이고, 아직도 힘들구나. 어쨌든 오늘 의사 선생님 와서 말씀해 주실 텐데, 진아가 좀 더 숨 쉬는 거 더 연습 더 열심히 하고, 그리고 걷는 거 좀 더 많이 하고 하면 아마 이번 주 안으로 갈 수 있을걸? 오케이? 더 열심히 해. 조금만 더 할까?
걷는 건 싫어.
걷는 건 싫어? 그러면 여기 밖에 나와서 좀 걸었으니까 우리 안에 들어가서 조금만 더 걷고, 어? 어때?
아니, 근데
응.
저기 병원까지 가는 것도 걷는 거잖아.
그렇지, 병원까지 가는 것도 걷는 거지.
그러면서
알았어, 알았어. 가자, 그러면. 아, 조금 더 지나가고 나면 가자.
아, 잠깐 5분 있다가.
5분 있다가? 왜? 5분 동안 쉬고 싶어서 아니면 바깥 공기를 맡고 싶어서?
쉬고
아, 쉬고 싶어서? 그러면 5분만 얘기를 하자. 치즈가 집에 왔을까?
응, 나도 이 생각을 했는데. 안 왔잖아.
와야 되는데 치즈 새끼들 어떻게 하지? 너 어떻게, 만약에 치즈가 오는 게 제일 좋은데 치즈가 안 왔다면 어떻게 할 거야? 안 오면.
안 오면 안 오는 거지.
그럼 치즈 새끼들은 어떻게 해?
어차피 전부 다 탔잖아.
그래도 아직도 젖을 뗀 건 아닌데 누구한테 젖을 먹이라고 할까?
이제 같이
알아서 먹으라고 그래? 유도 새끼를 낳고 가미도 새끼를 낳고 낙엽이도 새끼를 낳는데 낙엽이는 젖이 10개나 되는데 낙엽이한테 데려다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야? 왜?
근데 왜 10개인데 왜 5마리밖에?
뭐 젖이 10개라고 젖만큼 새끼를 낳는 건 아니니까. 근데 아빠 생각에는 낙엽이한테 데려다 주면 잘 키울 것 같은데. 아니야? 그래? 그렇구나. 아, 고양이 어디 있는지 알려줘?
신비가 되게 적게 배치가 됐었을 거예요.
저기 앞에 있잖아. 저 앞에. 저 앞에 숲 있지? 거기 보면 오솔길이 있거든? 근데 그 오솔길에 집이, 사람들이 그 나무로 조그마한 집을 만들어 놨다? 그리고 거기에 그 고양이가 좋아하는 캔, 참치캔, 아니면 뭐 고양이 간식 이런 거 막 엄청 막 10개도 넘게 쌓아놨더라? 근데 진아랑 저기까지 가기는 힘들고, 왜냐면 길이 판판하지가 않거든? 거기는 아빠가 내일이나 뭐 가서 동영상 찍어갖고 와서 보여줄게. 알았어? 아빠는 그런 거 잘 발견하지.
저런 오솔길 찾아가야지 발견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저기는 잘 안 다니나 봐. 그리고 저기 높은 건물이 뭔지 알아? 앞에 있는 거? 거기가 동물 수의대. 동물 연구하는 데. 아빠도 어제 발견했어. 저런 게 있는지. 여기는 사람만 고치는 데인 줄 알았는데 동물병원도 있더라고. 5분이 지났을까요?
아니야, 아직 2분 남아.
아직 2분 남았어요. 그러면 2분간 아빠 돌다가 가야겠다. 그래도 돼? 안녕. 진아야, 안녕해.
밖에다 놔둔다, 엄마.
안녕. 손이 안 보이는데. 안녕. 그래. 아이, 귀여워.